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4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온갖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거절하였어요. 애굽에서 왕의 가족은요, 최상의 특권을 누리는 위치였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지위를 거절하였어요. 모세는 애굽의 대권을 버렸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버릴 것은 버릴 줄 아는 결단의 사람입니다. 모세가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한 것은 한마디로 거절하여야 할 것을 거절하는 믿음이에요. 바로의 공주는 모세에게는 어떻게 보면 은인입니다. 모세를 나일강에서 건져주었고요. 양자를 삼아서 왕궁에서 길러주었으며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부와 권세와 명예와 모든 특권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도록 해준 사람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장성한 후에 이 모든 것을 거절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애굽의 모든 명예와 권세와 물질을 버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며 길러준 바로와 그 딸인 어머니의 기대를 저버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나 모세가 이 같은 인간적인 정에 매여 머뭇거릴 수 없는 결단의 시점에 도달합니다. 왜 이런 결단을 내렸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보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믿음의 길에는 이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 믿음의 길을 가는 데는 이런 결단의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현실에서도 버려야 할 것, 포기해야 할 것, 부인해야 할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를 포기하지 않고는, 이를 거절하지 않고는, 이를 부인하지 않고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맡기시는 일 하지 못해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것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들이 그 자체가 죄악은 아닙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리낌이 된다면, 주님을 쫓는 길에 방해가 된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주님을 쫓는데 방해되는 것, 버려야 할 것은 버리는 결단을 가질 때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셨어요. 우리도 모세와 같이 믿음으로 버릴 것은 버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버릴 것은 버릴 줄 아는 온전한 믿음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붙잡힌 바 되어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암송하면서 오늘 암송 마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히브리서 11장 24절 말씀. 아멘.